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댄입니다. 어, 제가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생일 선물 개봉기를 할 건데요. 지금 일단 빨리 먹어야 되는 것부터 설명을 할게요. 일단 우선 제 친구한테 한 명 받았고, 교회 친구한테 받았고, 그 다음에 엄마한테 받았고, 동생한테 받았어요. 바로 짠 케이크가 있는데 이 케이크는 친구가 보내준 건데 이게 되게 커요. 그래서 이게 다 안 잡히네. 일단 꺼내볼게요. 지금 곧 있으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예쁘죠? 지금 여기 딸기가 조금 삐뚤어졌는데 이렇게 친구가, 교회 친구가 케이크를 선물로 사줬습니다. 첫 번째 케이크였고요. 두 번째 선물은 바로 짠! 리라쿠마 포장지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옷인데 이렇게 위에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걸 한번 뜯어.
어차피 좀 찢어질 거기 때문에 일단 팍팍 뜯어볼게요. 아, 여기가 귀엽구나. 케이크가 이렇게 되고요.
어? 두 개네? 분명 한 개 주면 했는데 한 개 한다고 했는데 두 개를 줬네요. 헐. 이게 팬톤 단가 라티 셔츠라고 블랙이고요. 얘는 어, 쪼리 마이걸 맨투맨. 어, 맨투맨도 시켰네. 그러면은 일단 얘부터 뜯어볼게요. 원래는 주문이 얘였거든요.
티를 제가 사달라고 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팔은 이렇게 지금 화면이 너무 커서 이게 다 안 잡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이건 내려놓고, 두 번째로 이게 짠! 어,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마음에 드네. 이게 더 제 취향이네. 약간 제가 블랙 뭐 그런 쪽을 좋아하거든요. 우와, 이렇게 멋진 선물을 보내주셨네요. 어, 고마워 힌두야. <laughs> 약간 낯간지럽다. 어, 다음은 엄마가 보내주신 선물이고요. 이거 추파춥스라고 되어 있죠? 얘는 까보면은 짠! 뭐가 이렇게 많을까. 이런 식으로 네일 스티커와 함께 설명서도 들어있고요. 이거 이렇게 손을 직접 그냥 풀 세트예요. 네일 아트 풀 세트. 여기 이런 식으로 담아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 요거에 대한 설명서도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top coat랑 베이스 코트인데, 베이스 코트는 매니큐어를 바르기 전에 미리 코팅을 해놓고 바르는 거고, top coat는 이제 매니큐어를 다 바른 후에 막 스티커도 붙이고 다 바른 후에 그 다음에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되어 있고, 이거 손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있고요. 이게, 이게 다 네일 스티커인데, 아이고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다 손톱 모양대로 막 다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근데 나머지는 다 이렇게 색깔.
자, 다음으로 얘를 대망의 얘를 꺼내볼 건데 여기 이렇게 코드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게 불이 나오면은 이제 손을 이렇게 말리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그러면은 다시 갖다 놓고, 이거는 제가 학교 방학 때 여름방학이나 뭐 그때쯤에 한번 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엄마가 보내주신 선물하고 이제 친구가 보내주신 선물을 받고요. 자, 여기까지 선물 개봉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어, 제가 은행동을 갔다 왔잖아요. 그때 그 제 친구 핸듀랑 같이 갔는데 핸듀가 이제 영상을 찍었어요. 은행동에서 있었던 일을, 저희가 점심으로 뭘 먹었는지 뭘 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어, 지금 바로 가서 핸듀 채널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혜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